하나님께서 오늘 오전에도 은혜를 주시고 또 이 오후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큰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종려주일을 오늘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이제 시작된 한 주간을 우리 고난주간이라고 부르는데, 특별히 고난주간에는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를 특별히 묵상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한번 스스로에게 다시 한번 질문하시고 꼭 여러분 스스로의 대답을 얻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에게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어떤 의미입니까? 똑같은 십자가이지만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사람들은 각각 다 나름대로 자기만의 십자가를 생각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십자가를 바라보면 액세서리를 떠올릴 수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지금도 십자가 목걸이, 반지, 귀걸이 하신 분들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바라보면서 십자가를 바라보며 예수님께서 달리셨던 하나의 그냥 사형 틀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꺾어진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나치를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어떤 이들은 십자가를 생각하면 옛날 드라큘라 영화에 막 나오듯이 퇴마사가 들고 다니는, <laughs> 그쵸? 마귀를 쫓아내는 그런 상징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사람마다 다 같은 사물, 같은 상황이지만 보는 입장과 생각에 따라서 다 다르게 보게 되는데, 한동안 이런 유행어가 있었습니다. 무엇 무엇이라 쓰고 무엇 무엇이라 읽는다. 이런 문장들을 가지고 많은 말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유행어는 어디에나 쓰일 수 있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처음에는 몰랐는데요. 제가 바로 얼마 전에 이 문장을 계속 이제 묵상하고 생각하다 보니까 이 말의 어원이요, 일본에서 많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일본에는 왜 한자를 이렇게 많이 쓰잖아요. 그럼 한자를 쓰면 일본에는 음독이 있고 훈독이 있거든요. 어떤 때는 음으로 읽고 어떤 때는 뜻으로 읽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제 이름이 김신원인데 이름 아시죠? 네. 예, 제가요, 이름은 정말 기가 막히게 우리 부모님이 잘 지어주셨어요. 믿을 신자에 근원 원자예요. 그러니까 신원은 신이다 그러면은 신이라 쓰고 한자로 딱 한문 쓰고 신이라 쓰고 신이라 읽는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요. 신이라 쓰고 믿음이라 읽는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겠죠. 이런 의미죠. 어떤 청년이 이런 슬픈 말을 남겼습니다. 이 시대에 청년들이 참 살아가기 힘든데 어떤 데 보니까 이런 문구가 써 있더라고요. 열정페이라 쓰고 뭐라고 읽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노동 착취라 읽는다. 이런 슬픈 걸 써놨더라고요. 어떤 친구는 대학교에 가니까 새내기라고 쓰고 취준생이라 읽는다. 혹시 취준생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예, 취업준비생. 대학교 새내기인데 벌써부터 취준생이에요. 더군다나 요즘에 그 복고나 레트로가 유행입니다. 아마 익숙치 않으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레트로라는 단어가 찾아보니까 원래 프랑스어인데 뒤라는 뜻이에요. 뒤. 그리고 옛날. 그러니까 레트로는요, 옛날 거, 복고풍이 다시 유행이다. 그래서 요즘에 레트로의 시대다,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 옛날 물건도 그냥 막 집에 쌓아놨으면은요, 요즘에 앞서가시는 겁니다. 레트로 시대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광고에 보니까 상품 광고에 이런 게 있어요. 복고라 쓰고 레트로라 읽는다. 아, 너무 멋지죠? 복고풍의 디자인을 선전하는 광고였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짠돌이 아저씨가 그걸 이렇게 읽더라고요. 복고라 쓰고 재활용이라 읽는다. 집에 있는 옛날 물건들 막 꺼내갖고요, 옛날 옷도 입고 옛날 막 물건도 들고 다니면서 요즘에 유행하는 레트로라고 우기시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저희 딸에게 했더니 요즘에는 새로운 단어가 또 나왔더라고요. 뉴트로라는 단어가 나왔답니다. 뉴트로. 저도 어저께 알았어요. New는 새롭다는 new 있죠? 거기에다 플러스 레트로. 그러니까 옛날 건데 조금 더 새롭게 변화시켜서, 그래서 조금 더 새롭게 만들었다. 옛 것을 새롭게 한다. 그래서 뉴트로라는 단어를 쓴다고 하는데, 사실 뭐 별거겠습니까? 그렇죠? 넥타이도 넓어졌다 좁아졌다 하는데 그냥 물건 오래 두셨다가요, 나중에 쓰시면 다 레트로 되고요, 복고풍 되고 앞서가는 트렌드를 이끌어가는 사람이 되는데, 자, 어저께도 교회 대청소했죠? 대청소 나오신 분, 네, 손 들으시라 그러면 안 되겠죠. 안 나오시는 분이 조금 <laughs> 대청소를 하시는 걸 보니까 뭐 구석구석 너무너무 열심히 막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셨고 막 깨끗해지는 게 눈에 보이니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제가 일하시는데 증거를 또 남겨야 된다고 그래갖고요, 막 다니면서 사진도 막 몇 장 찍었는데, 특히 2층 올라가는 계단에 요 조그마한 창문으로 갑자기 밖을 내다보는데 밖에 막 이렇게 수도를 틀고 일하시는 모습을 탁 보는데 바람이 훅 부니까 막 꽃비가 내리는 거예요. 일하시는데 머리 위로. 너무 막 그게요, 아름다워서 막 사진을 제가 찍었는 기억이 나는데, 요즘에 이제 벚꽃 축제 이 동네는 벌써 다 졌더라고요. 저는 이제 일산인데요, 거기는 이제 막 활짝 폈습니다. 한 일주일 차이 나거든요. 벚꽃 축제라 쓰고 무엇이라 읽었으면 좋겠어요. 여의도 가보신 분, 예, 벚꽃 축제라 쓰고 먹거리 축제라 읽는다. 벚꽃보다 먹거리 푸드트럭이 요즘엔 더 많습니다. 어떤 데 가면 벚꽃 축제라 쓰고 교통지옥이라 읽는다, 뭐 이렇게 하는 데도 있는데, 자, 이걸 저는 우리 교회에 한번 적용해 봤습니다. 개포교회라 쓰고 자, 뭐라고 읽었으면 좋겠어요? 개포교회라 쓰고 은혜전당. 예, 은혜전당. 또 <laughs> 개포교회라 쓰고 사랑이라 읽는다. 아, 좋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마음속에 다 개포교회에 대한 이미지를 갖고 계실 텐데 거꾸로 하면 더 쉬울 것 같아요. 뭐냐면 좋은 교회라 쓰고 개포교회라 읽는다. 정답을 아셔야죠. 능력의 종이라 쓰고 이상혁이라 읽는다. 뭐 이런 거. 그 정도쯤은 알아줘야 센스 있는 교인인데. 예, 오늘은 십자가라 쓰고 무엇 무엇이라 읽는다. 이 빈칸은 정답이 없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정답을 찾아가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여러분의 신앙 고백으로 오늘 이 빈칸을 채워갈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자, 종려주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많은 사람들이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외칩니다. 다윗의 자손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다윗의 혈통으로 오는 이 땅에 정말로 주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구원자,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말일 것입니다. 그리고 호산나를 외쳤습니다. 호산나는 비옵나니 나를 구원하소서 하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다윗의 자손이여, 이 땅에 구원자로 오신, 메시아로 오신 주님, 나를 구원하여 주옵소서라는 의미입니다. 아마도 많은 군중들은 이 소리를 외치면서 예수님이 입성하시는 그 모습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억압과 고통 그리고 우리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구원자로 환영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수많은 무리들이, 오늘 오전에도 목사님 말씀하셨지만 정말 많은 무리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자기의 겉옷을 깔면서 예수님을 환영하는 그 인파들이 있었는데 최소한 거기 두 부류의 사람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부류는 어떤 사람인가 하면요, 그냥 예수님을 그냥 한번 보고 싶은 인기 스타 정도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으리라 봅니다. 당시 예수님이 상당한 인기를 누리셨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환자를 고치셨던 소문들이 들렸고요. 그리고 많은 청중들을 감동시켰던 최고의 연설가였고요. 그래서 다양한 팬층을 확보하고 있는 인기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어느 마을에 가신다라는 소문이 돌면 그 마을 사람들은 모두 나와서 예수님 보기를 원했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였느냐? 예수님이 오신다는 그 소식에 삭개오는 너무나 많은 무리들 속에서 예수님을 가까이서 볼 수 없었기 때문에 어디로 올라갔어요? 예, 그렇죠. 돌무화과 나무, 뽕나무에 올라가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까 예수님을 볼 수 없었던 거죠. 그만큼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는 많은 무리들이 따라다녔습니다. 혈루병을 앓던 여인도 예수님께 나아가고 싶었지만 너무나 많은 무리들이 군집해 있었기 때문에요, 가까이 갈 수 없었고 그나마 최대한 가까이 가서 손을 뻗어서 옷자락 한번 만진 게 전부 다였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오병이어의 기사에도 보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남자만 쉬었는데 5,000명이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 주위에 모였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씀만 보더라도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얼마나 많은 무리들이 모였을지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많은 무리들 가운데 과연 어떤 부류의 사람이 있었겠는가? 아마도 예수님이 5,000명을 먹였다더라. 아니, 예수님이 눈먼 자들을 고쳤다더라. 예수님이 무슨 일을 하셨다더라. 예수님의 말씀이 그렇게 기가 막히게 좋다더라. 아마 이런 소문을 듣고 그래, 예수님 얼굴 한번 봤으면 좋겠다. 아마 그런 마음으로 많은 사람들이 나와 있었을 것입니다. 옆에 있는 사람들이 호산나를 외치니까 의미도 잘 모르지만 호산나를 따라 부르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이고, 그러기에 아마 그 무리들 가운데 상당히 많은 사람들은 그저 예수님을 구경하고자 하는 구경꾼이었을 것이고, 물론 그런 사람만 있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정말로 호산나를 외치면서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가 되시기를 원하시는 사람들도 있었을 터인데, 성경에 보면 그 한 부류의 사람들이 또 어떤 부류의 사람들이 있냐 하면, 정말 예수님께서 그 당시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문제점, 유대인들의 가장 큰 고통이라면 로마의 압제하에 있다는 것이죠. 로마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을 해방시킬 독립투사로 예수님을 환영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열심당이라고 표현되고 있고 젤롯당이라고도 하죠. 이들은 로마의 압제로부터 유대의 독립을 취하고자 하는 조금 운동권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폭력, 그런 무장 행동을 통해서라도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되기를 정말로 꾀했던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도 시몬이라는 사람이 열심당이었다고 하고, 또 성경학자들 가운데 어떤 이들은 가룟 유다도 아마 열심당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보다 적극적이고 보다 더 행동을 하셔서 혁명적으로 유대의 해방을 이끌어주기를 원했는데 그렇게 행동하시지 않자 예수님으로부터 실망하고 떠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만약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이야말로 이 유대의 독립을 이루어낼 최고의 혁명 전사라고 생각했을 것이고, 종려 가지를 흔들면서 환영 인파 속에서 예수님이 어떻게 행동하실까 기대하면서 예수님을 환영했을지 모릅니다. 물론 예루살렘에는 예수님의 입성을 환영하는 사람들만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의 입성을 달가워하지 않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바리새인이라고 지칭됐던, 그리고 관련된 많은 유대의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즐거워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눈의 가시처럼 여겨졌을 것입니다. 자꾸 유대의 정통성을 훼방하는 방해꾼으로 행동하셨고요. 그리고 자신들의 기득권을 흔드는 상당한 위험 인물이었습니다.
말씀을 자꾸 재해석해 주시니까 유대인들이 주장해왔던 그러한 그들의 전통적인 도그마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참 말씀의 핵심과 본질을 설명해 주시면서 사람들을 하나님의 말씀에 자꾸 눈뜨게 하기에 이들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불편한 심기가 분명히 역력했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오셔서 또 많은 사람들을 선동하는 것을 결코 원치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예수님을 가리켜서 참람한 사람 또는 신성 모독자라고 그렇게 채찍질하고 막 이렇게 예수님을 공격하기도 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을 각각 다른 시선으로 바라봅니다. 이걸 아까 쓴 그런 유행어로 말한다면 예수라 쓰고 어떤 사람은 인기스타라 읽었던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예수라 쓰고 본문에 있는 말씀대로라면, 오늘 오전에 들은 말씀대로라면 갈릴리에서 나온 선지자라고 읽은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예수라 쓰고 혁명 투사라고 읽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떤 자들은 예수라 쓰고 신성 모독자라고 읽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과연 이번 한 주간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읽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 보면 그렇습니다. 18절에 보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여기도 두 부류의 사람이 나오는데 첫 번째 부류는 멸망하는 자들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부류의 사람은 구원을 받는 우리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구분은 무엇이냐? 십자가의 도를 어떻게 읽는가에 따라서 그들은 전혀 다른 두 부류의 사람으로 분리됩니다. 십자가라 쓰고 미련하다라고 읽는 사람들은 멸망하는 자들이고, 십자가라 쓰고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읽는 자들은 구원을 받는 우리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19절 이하에 보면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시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여기도 두 부류의 사람이 나옵니다. 하나는요, 세상의 지혜를 소유한 사람이고 하나는 하나님의 지혜를 가진 사람이에요. 세상에 지혜로운 사람, 이 사람들은요, 자칭 지혜롭다 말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19절에 보면 지혜 있는 자, 또 총명한 자 이렇게 써놨고요. 20절에 보면 지혜 있는 자 또는 선비, 이 시대의 변론가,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표현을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사람들은 스스로 지혜 있다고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성경의 말씀에 보니까 스스로 지혜 있다고 여겼던 이 사람들, 어쩌면 세상적인 학문으로 앞섰을지 모르고요, 정말 IQ가 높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그 지혜는 하나님을 알아볼 수 있는 지혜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지혜는 스스로를 구원할 능력 있는 지혜가 아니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스스로 지혜 있다고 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미련하다 하실 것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의 지혜는 어떠한가? 하나님의 지혜는 그들을 구원할 지혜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어요. 여러분, 진짜 이게 지혜냐 아니냐, 참 지혜냐 거짓 지혜냐, 어디서 최종적으로 확인하면 될까요? 이 지혜의 최종 결과가 어디서 나오느냐? 응? 미련함과 지혜. 보통 시험을 학교에서 보는데요. 저희도 이제 다음 주면 시험 기간이거든요. 중간고사 기간입니다. 시험 본 지 오래되셨죠? 예. 성적표 받아보신 지도 오래되셨죠? 시험 보면 다 성적표가 나옵니다. 예. 근데 성적표가 집으로 도착하기 전까지는요, 누가 공부를 잘하는지 알 수 없습니다. 시험만 봐갖고는. 왜냐하면 어떤 아이들은요, 시험 보잖아요. 막 시험 잘 봤다고 엄청 좋아해요. 뭐 결과도 모르시면서 왜 웃으십니까? 예. 평상시 30점 맞는 애인데 50점 맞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죠? 정말 좋아합니다. 근데 어떤 애는요, 시험 딱 끝나고 나면 세상이 무너지는 것처럼 막 땅을 치고 한숨을 막 울어요. 왜냐하면 한 문제 틀렸대요. 그러면서 막 머리를 막 자기 머리를 때려가면서 이런 바보 같은 놈 이러면서요. 아, 그런 애들이 진짜로 있거든요. 같은 반인데요, 막 너무 행복하는 애가 있고요, 너무 좌절하는 애가 있는데, 근데 나중에 결과를 보면 아, 제가 왜 행복했을까 하는 애들이 있어요. 예. 근데 뭐 저희 아들이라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저희 집 아이도요, 중학교 때 제가 볼 때 행복할 성적은 아닌데 그냥 항상 행복했어요. 예. 지난번보다 한 문제 더 맞췄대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왜 30점 맞다 35점 맞으면 엄청 행복한 아이들. 근데 또 어떤 아이들은 한 문제 틀렸는데 그것 때문에 그냥 세상이 무너지는 것처럼 힘들어하는데, 어쨌든 성적표 나와봐야 누가 더 공부를 잘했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 어디에서 최종적으로 판결이 나느냐? 그 지혜와 미련함은 과연 마지막 때에 저가 구원을 받을 것인가 아니면 멸망할 것인가에 따라서 그것이 지혜이냐 미련함이냐가 판가름이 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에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은 참된 지혜일 것이고, 마지막 때에 멸망에 이르게 된다면 그것은 미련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미련한 자들에 대해서도요, 오늘 구체적으로 두 부류의 사람을 오늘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첫 번째 부류는 유대인이고요, 두 번째 부류는 헬라인입니다. 22절에 보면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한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이 표적이라는 것은 세메이온이라는 단어인데 초자연적인 기적 같은 것들, 이런 것을 표적이라고 번역했습니다. 유대인들은 특히 어떤 체험, 경험적인 지식을 굉장히 중요시 여겼던 사람입니다. 내가 눈으로 보고 직접 내가 경험해야 그것이 진짜 살아있는 그런 체험인데, 성경에 보면 유대인들은 항상 이런 표적을 구하는 사람이고 이런 표적들의 누적으로 그들의 신앙이 성장해온 그런 민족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으로부터 시작해서 예수님 시대에 이르기까지 끊임없는 이적의 역사, 표적의 역사가 유대의 역사입니다. 모세가 호렙산에서 불붙은 떨기나무를 보는 이적으로부터 시작해서요, 바로 앞에서 10가지 재앙들을, 그리고 홍해가 갈라지는 표적을 보지 않았습니까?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놀라운 표적을 보았습니다. 이루 말할 수 없이 수없이 많은 표적들이 유대 역사 가운데 흘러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런 표적을 내 눈으로 보아야 믿는 사람들인데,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도 예수님이 수많은 표적을 이루시기를 원했고, 그리고 예수님이 마지막 분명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것이 아니라 정말 유대인들이 원하는 놀라운 메시아로서, 구원자로서 유대를 변화시킬 놀라운 표적들을 기대했을지 모릅니다. 초자연적인 현상, 기이한 일들, 그런 것들을 기대했는데, 그러나 예수님은 너무나 평범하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러기에 유대인들은 예수님으로부터 그들이 기대했던 결과를 얻지 못했던 거죠. 헬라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헬라인이 구하는 것은 지혜라고 했는데 지혜는 소피아입니다. 인간의 능력과 이해력, 사고력, 인간의 이성, 이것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민족입니다. 그래서 헬라인들은 어떤 철학적인 지혜 속에서 만물의 근원을 찾으려고 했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소피스트들이 막 그런 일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모든 인생의 문제를 깊은 사색이라든지 이성을 통해서 찾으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이성의 영역에서 가장 합리적인 방법으로 메시아를 기다렸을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보더라도 예수님의 말씀들은 헬라인들에게 충분히 그들을 충족시킬 만한 조건이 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들은 이성적이고 상식적이라기보다는요, 항상 은유적이고 시적인 표현을 많이 쓰셨죠. 그리고 상징적이고 역설적인 진리를 참 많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헬라인에게도 예수님의 말씀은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이 두 민족은 참 특성이 다르고 완전히 사고의 구조가 다른데 그들이 기대하는 예수님의 모습도 달랐을 것이고 각자의 기대와 기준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각각의 눈을 가지고 경험을 합니다. 근데 이 두 부류의 사람들 모두가 다 그들이 생각하는 메시아의 모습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극적이고 드라마틱한 십자가 위에서의 무엇인가 퍼포먼스를 기대했을 터인데 예수님은 그러지 못하셨고요. 그저 힘없는 한 인간의 모습으로 십자가에서 마지막 생명을 다하셨습니다. 게다가 유대인들은 이 부활을 그저 한 도굴꾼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간 사건 정도로 이해했을지 모르겠습니다. 헬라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그들은 그들의 지적인 갈증을 해소하려고 했지만, 그리고 합리적인 뭔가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사건이길 원했지만, 그러나 다른 모든 일과 다름없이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헬라인들조차도 메시아로 인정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그들에게 있어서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합리적이나 이성적인 현상이 아니었기에 결코 쉽게 받아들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씀하시기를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헬라인에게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당연히 로마의 사형틀에 돌아가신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었겠죠. 안 그렇습니까? 지배하고 있는 로마의 사형틀에 돌아가신 유대인으로서 예수님은 유대인을 받아들이기 원치 않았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헬라인에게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비합리적인 죽음을 이루신 것입니다. 그들에게는 십자가 자체로가 아니라 십자가를 통해서 부활의 영광에 이르신 주님의 생명을 인정하지 못했기 때문에 믿음의 눈이 없어 그들은 부활의 의미를 깨닫기보다는 자신들이 생각했던 그저 예수님을 기대했던 만큼에 충족하지 못하는 한 선지자로 볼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면 오직 부르심을 받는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대인이냐 헬라인이냐 중요한 것이 아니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들, 믿음의 눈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십자가의 부활을 인정하는 자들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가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주님의 부활을 믿고 인정하는 자, 즉 부르심을 입은 자들을, 그들은 민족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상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경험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는 어느 누구에게나 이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지혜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즉 십자가와 부활로 구원함을 입은 우리들에게 십자가는 무엇이냐? 십자가라 쓰고 하나님의 능력이라 읽는다. 십자가라 쓰고 하나님의 지혜라 읽는다 라는 문장이 성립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십자가는 아들의 죽음을 감내하시는 하나님의 눈물의 사랑입니다. 십자가는 피 흘리는 고통으로 우리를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십자가의 보혈의 붉은 피로 우리의 죄를 흰눈같이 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 이 십자가를 이 한 주간 깊이 묵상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는 옛사람을 변화시켜 새 사람을 만드는 놀라운 하나님의 변화의 힘입니다. 십자가는 또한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시는 하나님의 지혜이고, 십자가는 죽음과 부활 생명의 역설적인 지혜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십자가를 우리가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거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지혜를 발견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한 주간 주님의 고난의 길에 함께 동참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 동안 우리가 예수님의 한 주간의 삶을 이렇게 함께 묵상하면서 특별 새벽기도 나오셔서요, 예수님의 발걸음에 여러분이 함께 동행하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예수님의 한마디 한마디의 말씀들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큰 의미가 있는 것인지, 그리고 예수님의 그 발걸음이 골고다의 언덕을 오르셨던 그 발걸음이 과연 누구를 위한 발걸음인지, 십자가에 달려 흘리신 그 피가 누구를 위해 흘리신 피인지 우리 한 주간 분명히 깨달을 수 있을 것이고, 깨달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입술로 고백하는 고백이 되어야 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십자가라 쓰고 무엇이라 읽는다. 이미 정답은 다 나와 있습니다만 이것은 말씀으로 쓰여진 정답이고, 이제 여러분에게는 새로운 정답을 여러분이 써야 할 그러한 분명한 사명이 있습니다. 무엇으로? 여러분의 신앙 고백으로 이 정답들을 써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입술로 이 고백을 뱉어야 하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 이 고백을 실천하고, 그리고 나아가 세상을 향해서 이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을 여러분의 입술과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세상에 선포해야 할 분명한 사명과 책임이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부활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마땅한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아까도 우리가 오전에 성만찬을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성만찬 하실 때 어떤 마음으로 나오십니까? 예수님의 살과 피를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가벼이 받고, 그럼 어떻게 가벼이 우리가 먹을 수 있겠습니까?
모르겠어요. 여러분들 어떤 마음으로 나오시는지 모르지만 성만찬을 받으며 예수님의 십자가, 짧은 순간이지만 예수님이 흘리신 그 피와 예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생명, 그들을 묵상하며 가슴의 뭉클함과 뜨거움이 있지 않습니까? 성만찬을 받으며 마음속에 함께 예수님과 함께 눈물을 흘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뜨거운 마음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야 되고, 그리고 그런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이 한 주간 우리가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십자가라 쓰고 무엇이라 읽으시겠습니까? 여러분 삶 속에서 이런 정답들을 여러분의 가정에서, 여러분의 일터에서, 여러분의 삶의 모든 현장에서 스스로가 고백할 뿐만 아니라 그러한 삶의 모습들을 세상 사람들에게 아름답게 선포할 수 있는 부활 신앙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모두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